사람들은 예수를 모르기 때문에 점쟁이에게 찾아가고 사주팔자 보는 자 철학관에 찾아가고 또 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종교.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영원한 우주 만물을, 영원한 영의 세계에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섭리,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영원한 속죄의 제사를, 속죄의 제사를 단번에 드려주신 예수를 믿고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지 아니하고는 천하 인간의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고 영생을 얻을 수 없고 영원한 천국에